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아, 오늘 뽑을 거는요, 오늘 강릉에서 삼 일차입니다. 어, 지금 중형 인형인데, 중형 인형에 지금 열쇠가 매달려 있어요. 열쇠가 지금 그 선물함을 보니까 대형 인형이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출구통도 좀 낮고요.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죠. 일단 옆라인에 중형 인형, 저 라이언, 한여름에 이 겨울 인형. 자, 다리 쪽 잡아서 뒤집어 엎으면 나올 것 같죠? 느낌이 쎄하죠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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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한여름인데 털옷을 입고 있다는.
음. 어디에 매달려 있는 거예요? 시바견에 묶여 있는 건가? 얘, 얘인 것 같은데?
잘 잡았고요.
놓는 범위죠? 오.
얘, 얘는 십이 번.
중형 인형을 조금 끌어다 놓고, 오, 타이, 타이.
어.
아이고. 랜덤을 노리자, 랜덤을. 토이팝이었으면 이런 얘기 하지도 않아요. 뽑기 뽑기기 때문에 어차피 언젠간 랜덤이 한번 터질 거거든요. 음. <laughs> 열쇠를 한번 들어줘야 되겠다.
열쇠 한번 들어야 돼요. 들어. 아우.
일단 여기가 놓는 위치가 아니어야 돼요. 그래야 여기 좀 끌고 가지.
시바견
얘, 근데 얘를 치우면 더 박힐 것 같은데?
어, 랜덤이다!
그렇지.
아, 아닌가? 아닌가?
자, 일단 네 번 남았고요. 같이 들을까? 얘 떨궈 놓고, 어, 얘 긁어내면 될 것 같아.
어, 곧이야, 곧.
탑이 지금 일단은 기본적으로 좀 돼 있기 때문에.
들고!
어, 오케이.
우! 오케이.
얘는 뭐 굳이 와리가 필요 없죠. 어차피 기본적으로 뽑기뽑기 왜 뒤집어져 있니? 와리가 잘 안 되는 기계이기 때문에
얘도 리라쿠마에 붙어있네.
이미 예를 들어 쇠가 아니고 플라스틱 망이야.
어.
너 뭐, 시바견?
좋아요. 어, 어, 벽에 붙어버렸네. 치빠 각인가요?
<laughs>
너무 치빠야, 너무.
저 유언제에 왔다 생각하고
얘 끌려갈까 모르겠네요. 지금 대충 무게가 거의 지우개 지금 꽉 차 있는 것 같은데
얘 한번 들어야 될 것 같아요.
벽에 붙어 있어가지고
아우,
이게 지금 꺾여진 부분이 이쪽에 있었어야 되는데, Oh my god.
놓라고! 아니, 놓라고! 놓라고! 놓라고!
아, 아, 랜덤인 줄 알았어. 아, 깜짝 놀랐네.
아니에요. 왜 안 놔?
화날 뻔했어.
응, 아니고요.
잡았나?
놓라고!
아, 이거 큰일 났네.
아, 야, 이거 다섯 번 안에 뭐 가망 없으면, 다섯 번 안에 가망 없으면,
이 몸통 쪽으로 한번 이번에는 잡아볼게요.
여러분 여기 축제 현장입니다. 여기저기서 환송이.
눌러봐. 이거 눌러봐. 흔들어, 아니, 아니, 아이고, 아이고, 한번 말렸네. 아니, 흔들어야지.
내 거 집중 못하고 옆에 거 보고 있었어.
나도.
아, 진짜요?
아, 이 꺾여진 발이 하필 이쪽에 있냐.
아이고.
이거 귀엽다.
들자 좀. 아,
야, 이게 씨, 시바, 시바. 왜 웃어?
실망입니다. <laughs> 더 들어간다, 더 들어가.
아, 근데 더 들어가나 마나 일단 얘 빼내야 돼요. 아, 각이 안 나와. 그나마 sitting 아닌가 다행이다. 스탠딩이라서.
한 번만 더.
어, 가나요? 얘 이쁘더라.
실망입니다. 잘 들어갔고요.
나왔다, 이거.
랜덤,
뭐야? 아닌가? 아.
랜덤 느낌이었는데?
아, 귀여워.
다시 잡은 거 아니었던 것 같은데요?
오케이.
떼굴떼굴 잘 굴러다닌다.
잼 멤버 한번 잡아보자, 오랜만에. 이 인형 오랜만에 본다. 잘 들어갔죠? 아니네요. 응, 아니야.
뽑고 가자, 뽑고 가자. 나름 희귀 인형이다. 되게 오랜만에 본다, 이거.
거의 출구통 없는 뽑기 같은데?
그렇죠. 위에 지금 탑이 다 돼 있으니까.
아하.
아, 이 씨바, 이거.
실망입니다. 어, 잘 들어왔는데요.
어우! 묵직하기 때문에 이게. 좋아요. 좀 빼냈죠.
아.
어우, 야, 이거.
저희 사장님이세요? 리셋하시네요?
아, 이거. 위험하죠. 어허.
그만하시는 걸로.
어허. 딱 만 원만 더 합시다. 이틀을 이득 받기 때문에.
그래, 이렇게 서로 돕고 살아야죠.
야, 이거 진짜.
이러다 뽑히면 <laughs> 얼마나 재밌게요. <laughs>
안 돼!
우와. 얘 들어야 될 것 같은데?
아니, 못 들어, 이거는.
안 당겨질 것 같아.
얘를 좀 바짝 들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랜덤인가요? 랜덤인가요?
이야, 이게, 이게 랜덤이었다, 이게.
랜덤이었다. 와.
아깝게 랜덤 아니었네. 방송을 이렇게 살려주네.
어, 꼈다.
어, 그렇지. 얘도 시바인데, 이거. 뽑아 시바였나, 얘가? 이름이? 아, 뽑아스키구나. 어. 오케이. 자, 이 회 남았는데, 이 시바까지 한번.
오케이. 오, 이게.
랜덤 소리야.
제가 구부러져 있어서 그래요. 그리고 놨다 다시 피는 그 세팅 값이 낮은 것 같아. 자, 열쇠 두 개. 통털이. 응, 어우.
둘, 셋,
열쇠. 넷.
넷, 여기가 다
다섯.
다섯,
아니,
응.
여섯.
일곱, 하나, 열쇠.
열쇠. 다지?
와,
여기다 일단 놓, 놓게. 열쇠 열러 가야지. 야, 이건 진짜 생각지도 못했다. 막판에 거기서 랜덤이 터질 줄이야. 도와준다, 도와줘. 멀리 오면은 이렇게 꼭. 십이, 십삼. 또라에몽?
시, 도라에몽.
얘는 못 가져가는 건가?
걔 묶여있잖아요.
아니, 그, 잘라서 가져갈 수는 있는데 그냥 둘게요. 얘 막판에 안 나왔으면 내가 저 인형 <laughs> 가져갔을 수도 있는데 나와줬기 때문에. 십삼 번. 이거다, 이거. 미키.
살짝만 하면 되네.
미니, 미니.
미니.
기왕 세트로 하면 좋을 텐데. 일단 대형 인형 두 개까지 확보를 했습니다.
예, 예.
New, new. 막 퍼주는 인형, 막 퍼주는 엄청 뽑히는 집. 자, 일단은 중형 인형 저거 두 개 빼면 일곱 개인가? 네, 다, 여, 일곱. 일곱에 대형 두 개 했네요. 자, 더 하면, 어, 나올 수는 있어요. 나올 수는 있는데, 짐이기 때문에. 여기 정립되나요?
네, 정리된다.
아, 정립된대요. 중형 인형은 다 정립하고 갈, 갈게요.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어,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